이 부 축구 경기 한번 살펴볼게요. 어, 제이리그하고 음, 챔피언스 리그는 음, 좀 분석 좀 드리고요. 나머지 한국 에프에이컵과 에이씨엘 경기는 데이터도 부족하고 어, 픽 배팅값 위주로 방송할 예정입니다. 어, 먼저 제이리그 세레소 오사카와 도쿠시마. 세레소 오사카 시즌 오 승 이 무 삼 패 십육 득 십일 실 득실차 플러스 오, 홈에서는 사 승 일 무 팔 득 삼 실 득실차 플러스 오, 오 위에 있고요. 도쿠시마는 삼 승 이 무 사 패 구 득 구 실 득실차 제로, 원정에서는 일 승 일 무 삼 패 사 득 오 실 득실차 마이너스 일, 십 위에 있습니다. 어, 십육 시즌 제이투 리그에서 두 번의 맞대결이 있었고요. 어, 세레소 오사카가 이 승을 거뒀습니다. 음, 세레소 오사카 최근 득점 흐름 좀 많이 떨어져 보이고요. 어, 실점은, 어, 안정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어, 홈에서는 득점 포인트 괜찮은 득점도 형성하고요. 어, 수비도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쿠시마, 어, 최근 공격 포인트 매우 좋아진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수비도 안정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원정에서 지금 뭐 더 활발한 공격 포인트 올리고요. 어, 수비는 안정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레소 오사카 직전 후쿠오카 이 대 무승부를 기록했고요. 어, 최근 득점 흐름, 어, 다시 떨어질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점은, 어, 세 경기 클린시트에서 두 경기 연속 실점 허용하고 있습니다. 도쿠시마는, 어, 수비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격 포인트는 좀 떨어졌지만 이제 다시 올라갈 그런, 어, 데이터 형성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무또는 패, 핸디 무또는 패, 언오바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어, 세레소 오사카 다음 일정 사월 십팔 우라와와 홈에서 경기 가지고 도쿠시마는 가시마와 사월 십칠일 홈에서 경기 가집니다. 어, 이 경기 추천, 세레소 오사카가 도쿠시마에게 쉽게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이 경기, 어, 무승부가 가장 유력해 보이는 그런, 어, 데이터와 배팅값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경기 일반 무승부 한번 드리고요. 음, 핸디, 핸디 패 한번 드리고 언오바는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 음, 사간도스와 감바오사카. 사간도스 시즌 오 승 이 무 이 패 십삼 득 이 실, 어, 십, 득실차 십일, 홈에서는 사 승 일 무 십이 득 영 실, 득실차 십이, 사 위 했습니다. 사간도스 요즘 굉장히 잘합니다. 어, 감바 오사카 이 무 이 패 이 실 마이너스 이, 원정에서는 일 무 이 패 영 득 이 실, 득실차 마이너스 이, 십팔 위 했습니다. 감바 오사카는 코로나 사태 이후로 지금 경기 연속하면서 경기 감각 매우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양팀 이십 시즌 맞대결에서는 사간도스가 일 무 일 패로 감바오사카의 좀 열세 상대적 보이고 있습니다. 사간도스 직전 요코하마 에프씨에게 삼 대 영 승리를 거뒀고요. 어, 최근 어, 수비 굉장히 안정된 그런 그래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공격에서는 음, 좀 부족한 모습 보이고요. 어, 감바 오사카 어, 실점률은 늘어나고 어, 공격 포인트 네 경기 동안 지금 득점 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간도스 지금 공격 포인트는 떨어지고요. 어, 수비 흔들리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역시 수비 좀 흔들리지만은 공격 포인트, 공격은 좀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수비와 공격 불안전합니다. 어, 감바 오사카 어, 경기를 많이 안, 안 해가지고 어, 시즌 기록은 없습니다. 어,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무또는 패, 핸디, 무또는 패, 언오버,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어, 사간도스 아마 오늘 황석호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못 나올 것 같습니다. 사간도스 어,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어, 어, 배팅값이 근데 사간도스 쪽 계속해서 지금 해외배당에서 떨어지고 있고 어, 오르고 있고 감바오사카 배당이 떨어지거든요. 좀 불안한 감이 있습니다. 이 경기 일반 무승부 한번 드려볼게요. 일반 무승부, 무승부보다 무승부 한번 드려볼게요. 일반 무승부 한번 보시고요. 핸디 패 보시고 언오바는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 아, 무승부도 좀 불안하고 감바오사카 역배도 괜찮은 그런 값인데 지금 감바오사카 공격력이 지금 매우 안 좋거든요. 어, 참고하십시오. 가와사키 후쿠오카, 가와사키 시즌 구 승 일 무 이십육 등 육 실 득실자 이십, 홈 육 승 십일 득 이 실 득실자 구 일 위 했고요. 후쿠오카는 이 승 삼 무 삼 패 십 득 십이 실 득실자 마이너스 이, 원정에서는 일 승 삼 무 육 득 오 실 득실자 플러스 일, 십일 위 했습니다. 어, 후쿠오카 양팀 맞대결 십육 시즌 일 승 일 무로 가와사키가 앞선 상대전적 보이고요. 가와사키 최근 득점대 괜찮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수비도 매우 안정된 모습 보이고요. 어, 홈에서도 마찬가지로 득점대 괜찮습니다. 수비도 매우 안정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후쿠오카 최근 득점 포인트 좀 떨어졌고요. 수비는, 어, 수비도 좀 흔들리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득점 포인트, 어, 올랐고 수비도, 어, 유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가와사키 최근 음, 직전 경기 이 실점 하면서 어, 세 경기 연속 클린시트 경기 깨졌고요. 나 득점대는 괜찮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후쿠오카 실점, 공격에 비해서는 실점은 좀 많은 그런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어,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승, 핸디승, 아시안 핸디패, 언오바, 아, 언오바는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이 경기 가와사키가 한 이 대 영으로 승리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반승, 핸디승, 언오바, 아시안 핸디패, 언오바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 한국 에프에이컵 대전시티즌과 수원삼성, 어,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승 또는 무, 핸디승, 언오바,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양팀 시즌 점수는 일 점 삼 골 대 일 점 삼 골 나오고 있습니다. 이 경기 일반 무승부 한번 드려볼게요. 일반 무, 핸디승, 언오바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 인천유나이티드와 에프씨 안양, 어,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무 또는 패, 핸디, 패, 언오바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음, 이 경기 영 대 일 에프씨 안양 역배 한번 추천드려볼게요. 일반 패, 핸디 패, 언오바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 김천상무와 제주유나이티드, 음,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승 또는 무, 핸디승, 언오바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일 대 영 김천상무 승리 한번 예상하면서 일반승, 핸디승, 언오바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 성남에프씨와 부산 아이파크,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승 또는 무, 핸디, 무 또는 패, 언오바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일 대 영 성남에프씨 승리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반승, 핸디무, 언오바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 안산그리너스와 충남아산, 어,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패, 핸디승 또는 패, 언오바, 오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어, 이 경기 충남아산 이 대 영 대 이 승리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반 패, 역배 한번 보시고요. 핸디패, 언오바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 수원에프씨와 전남 드래곤즈, 배팅값으로는 일반 패, 핸디승 또는 패, 언오바, 오바 좋다 나타나고 있고 일 대 이 전남에프씨 역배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반 패, 핸디패, 언오바, 오바 한번 추천드립니다. 나고야와 산프레체 히로시마, 나고야 시즌 칠 승 이 무 십이 득 일 실 득실차 플러스 십일, 홈에서는 이 승 일 무 사 득 영 실 득실차 사, 이 위에 있습니다. 산프레체 히로시마 사 승 사 무 일 패 십사 득 팔 실 득실차 플러스 육, 원정에서는 이 승 이 무 십 득 오 실 득실차 플러스 오 보이며 육 위에 있습니다.
어, 양팀 이십 시즌 맞대결 일 승 일 패씩 가져갔고요. 각 홈에서 승리 거뒀습니다. 음, 나고야 직전 오이타에게 삼 대 영 대승을 거뒀고요. 어, 지금 다섯 경기 연속 클린시트 경기 펼치고 있습니다. 산프레체 히로시마 직전 쇼난에게 일 대 영으로 패배하였고요. 어, 수비는 괜찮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나고야, 어, 잠시만요. 나고야 공격 포인트 괜찮아 보이고 수비도 괜찮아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나고야 공수는 안정감 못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어, 지금 데이터가 이게 이래 돼가지고 죄송합니다. 산프레체 히로시마 최근 득점 포인트 좀 떨어졌고요. 음, 수비는 좀 흔들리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원정에서 어, 굉장히 지금 안 좋은 수비 능력 보이고요. 득점대는 괜찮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음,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무또는 패, 핸디패, 언오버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양팀 시즌 점수대 일 점 이 골 대 일 점 이 골 나오고 있습니다. 이 경기 영 대 영 무승부 한번 추천드릴게요. 일반무, 핸디패, 언오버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 어, 다음 에프씨서울과 서울 이랜드, 어, 서울더비, 어, 배팅값으로는 일반승, 핸디승, 언오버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이 대 영 에프씨서울 한번 승 예상할게요. 일반승, 핸디승, 언오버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 에이씨엘 페, 페르세폴리스와 유알아흐, 어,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승, 핸디승 또는 무, 언오버 오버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삼 대 일 페르세폴리스 승리 한번 예상하겠습니다. 파르타코르와 트락토르사크, 아, 트라코르사지 이 경기 배팅값 일반무, 핸디무 또는 패, 언오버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일 대일 무승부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반무, 핸디패, 언오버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 에프씨고와 알라이안, 음, 일반패, 핸디무 또는 패, 언오버 오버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영 대 삼 알라인 승리 한번 추천드릴게요. 일반패, 핸디패, 언오버 오버 추천드립니다. 알사드와 플라드후 이 대 영 한번 추천드리고요. 일반승, 핸디승, 언오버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 웨우답트와 에스알라스 일 대 삼 에스알라스 승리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반패, 핸디패, 언오버 오버 한번 추천드릴게요. 샤르자와 알쿠알, 어, 이 경기는 영 대 영 또는 영 대 일 정도 예측 한번 해보고요. 일반 무 또는 패, 핸디패, 언오버 언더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챔피언스리그 이 차전 도르트문트와 맨체스터 시티. 어, 도르트문트가 일 차전은 이 대 일 홈에서 패배를 하였습니다. 아, 원정에서 패배하였습니다. 어, 홈에서 지금 승리가 필요한 도르트문트고요. 맨체스터시티는, 어, 한 골 차지만 원정이라 지금 부담감 있고요. 어, 현재 도르트문트 공격력은 뭐 홈이나 원정이나 괜찮아 보입니다. 어, 수비도 괜찮아 보이고요. 어, 다만 맨체스터시티, 어, 최근 공격 포인트가 좀 떨어졌고 원정에서도 공격 포인트 떨어졌습니다. 수비는 안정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어, 맨체스터시티 최근 흐름 직전 리즈에게 이 대 일 패배하면서, 어, 로테이션 돌리지도 않았는데 지금 맨체스터시티는 패배를 했고요. 도르트문트는 직전 슈투트가르트에게 삼 대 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도르트문트 최근, 어, 득, 높은 실점률이 좀 문제점을 보이고요. 맨체스터시티는 그래도 세 경기 클린시트 펼치면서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맨체스터시티는 다음 경기 첼시와 에프에이컵 있기 때문에, 어, 이 경기 무승부를 지금 가져가려고 할 겁니다. 어, 도르트문트는 다음 경기 브레멘과 홈에서 경기 때문에 조금 로테이션에서 문제가 있습니다. 양팀 맞대결에서는 다섯 경기 이 승 이 무 일 패, 홈 두 경기 일 승 일 무로 도르트문트가 앞서지만 전체적으로, 어, 어, 봤을 적에 도르트문트가 더 좋아 보이는 데이터입니다. 다만 지금 해외 배당이 도르트문트는 배당이 지금 오르고 있고 맨체스터시티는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도르트문트 뭐 선수 쪽에서 문제가 있는지 그런 것 같은데요. 음, 이 경기, 어, 배팅값대로 한번 드려볼게요. 일반패, 핸디패, 언오바, 오버하면 추천드리고, 어, 일 대 삼 음, 배팅값대로 나오면은 일 대 삼 나올 것 같습니다. 리버풀과 레알 마드리드 일 차전 리버풀 레알 마드리드 원정에서 삼 대 일로 패배하였습니다. 어, 리버풀 최근 득점 포인트 좀 사-, 살아난 것 같고요. 어, 수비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에서도 수비는 고만고만하지만은, 어, 공격 포인트 좀 많이 주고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 최근 공격 포인트 괜찮고요. 어, 실점도 괜찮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도 괜찮은 모습 보이고 득점대도 괜찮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어, 레알 마드리드 최근 득점 포인트 괜찮고요. 어, 실점도 괜찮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연승 중이고요. 리버풀은 세 경기 연속 클린시트에서 두 경기 계속해서 실점 허용하고 있습니다. 공격은 그만큼 따라주, 따라주기에 망정이네요. 리버풀 직전 애스턴 빌라에게 이 대 일 승리를 거뒀고요. 레알 마드리드는 바르셀로나에게 이 대 일 승리를 거뒀습니다.
어, 레알 마드리드 일 차전 삼 대 일 승리이기 때문에 조금 여유 있습니다. 음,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패 핸디 승 언오바 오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어, 배팅값대로 추천드리면 삼 대 일 나오는데요. 어, 이건 좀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리버풀이 승리는 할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데이터 흐름상 레알 마드리드라도 괜찮습니다. 이게 의외로 무승부가 또 땡기는 데이터 같지만은 어, 무승부보다는 리버풀 일 대 영 승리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 일반 승 보시고 핸디 무보시고 언오바는 언더 한번 어, 이 대 이 대 이 대 일, 이 대 일 추천드릴게요. 언오바는 오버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이상 오늘 축구 경기는 다 한번 살펴보았고요. 어, 한국 에프에이컵이나 에이씨엘이나 어, 경기들이 이변이 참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 저도 이 배팅값 위주로 어, 그렇게 지금 배팅을 할 예정입니다. 어, 참고하시고요. 그럼 오늘도 좋은 초이스로 많은 적중 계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엠엘비 방송까지 지금 하려고 했는데, 아, 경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엠엘비 방송은 음, 제가 방송 안 하는 걸로 결정하였습니다. 참고하시고요. NBA 경기는 어, 좀 준비해가지고 NBA 경기는 다시 한번 어, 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